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.
아멘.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백성에게 나타날 때 하나님의 모습을 모습 보여주셨나요? 얼굴 보여주셨나요? 안 보여주셨죠. 왜냐하면 얼굴 보면 죽는다 막 이렇게 얘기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무엇을 봤죠? 여호와 하나님의 네, 옷자락, 그 다음에 등, 뒷모습을 봤죠. 네, 뒷모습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나오겠지만 계약할 때는 하나님의 발 이런 거 봤어요. 얼굴은 못 봤어요. 이유가 뭐라고 했냐면 사실 이유가 형상을 만들까봐. 그리고 그거를 섬길까봐 하나님 안 보여주실 거예요.
음,
물론 여기에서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서 말한 거는 나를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죄 짓지 말라고. 뭐예요? 죄를 그만큼 두려워하라는 거죠. 내가 죄 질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두려워하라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고통받는 거 너무 싫어하세요. 내가 죄 때문에 병으로 고생하고 또는 죄 때문에 어떤 가난함으로 고통하고, 물론 이게 다 죄 때문이라 말할 수는 없지만 많은 경우가 그렇죠. 이럴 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싫어하신 거죠. 그러니까 어때요? 이렇게 모세와 백성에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, 예를 들어서 자기한테 하나님께서 딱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나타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죄가 이러면서 야, 너 그러면 죽을 줄 알아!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어. 아니면 사랑한다, <laughs> 너는 나의 뭐 이러면서 막 안아주고 막 이랬으면 좋겠어요.
음.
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?
자상하게 해주시면 좋지.
자상하게 해주면 좋죠. 하나님도 그러고 싶죠. 왜?
음,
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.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우레와 같은 큰 소리로 막 얘기해갖고 사람들이 다다다다다다 떨다가 나중에 제발 우리에게 말하지 말아주세요. 나 죽을 것 같아요. 이러고.
어,
왜 이렇게 했다고 그러시냐고요. 왜 이렇게.
좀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, 지키게 하기 위해서.
내가 죄 지면은 나는 끝장나는구나. <laughs> 이거를 느끼라고. 죄 지면 여호와 하나님이 너무 크신 거예요. 여호와 하나님 너무 무섭고 진짜 자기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두려운 신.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엄청나게 무서운 하나님. 여러분 그렇잖아요. 아빠가 무서워봐요. 매 딱 열고 야! 이러면 어때요? 달달달 떨어서 절대 죄 안 짓잖아요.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모세한테도 이야기할 때 조용하게 백성들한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정말 두려움과 떨리는 그런 그러니까 느낌을 받으면서 경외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겼겠네. 네.
그쵸. 네.
맞네. 안 지키면 정말 죽는 거네요.
네, 그거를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.
어,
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. 모세한테 뭐 친구처럼 같이 얼굴 대면해서 얘기할 때도 막 우락부락 안 그랬을 거예요. 그때는 <laughs> 자상하게 너무 친구니까 막 이렇게 했겠죠.
협박하진 않았겠지. <laughs>
근데 백성에게는 특별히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막 산도 막 흔들리고요. 막 요동하고 막 불 막 올라가고 불 가운데 내려오시고 그리고 막 진짜 건들면 죽어.
음, 어,
<laughs> 거의 그 상황으로 내려오신 게 여호와 하나님의 끔찍하고 무섭고 맨날 우리 벌 주기를 원하셔서가 아니라 여기서 뭐래요?
어,
너희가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. 이게 사단이 거짓말하는 게 너무 놀랍죠?
어,
네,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기 원하신다. 막 이런 식으로 사단 거짓말하잖아요. 맨날 우리한테 우리를 채찍질하기 <laughs> 원하시고 우리 이게 아니라 범죄하지 않게 하려고 무서운 아빠로 온 거예요.
맞아.
아빠로 보여주는 거죠.
음,
인사 팍 쓰고 가끔 소리 막 빡빡 지르면서 <laughs> 절대 안 웃는 거죠. 이것도 사랑이라는 거예요. 이게 진짜 사랑이다. 왜 죄 짓지 않게. 왜 죄 지면 끝나니까. 죄 지면 그 축복 못 누리니까.
음, 음,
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게 너무 많은데 죄 지면 못 누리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거죠. 그래서 심지어 자기의 얼굴, 자기의 형상 못 보여주신 거예요. 왜요? 우상 숭배하게 되면 그 죄의 문을 열어주게 되는 거예요. 사단한테. 열어주니까 어떻게 돼요? 3, 4대까지 그 죄악이 <clears throat> 연결되는 거죠. 그래서 얘기하시는 게 이거예요. 하여간 우상을 만들지 말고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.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여기서 좀 그런 생각이 나요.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형상이죠. 하나님 만드셨어요. <laughs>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고 우리는 못 만들어. 우리 로봇 만들면 안 돼요. 우리 형상대로. 이거 아닌 것 같아. 죄예요. 하나님만 유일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 만드신 거 있죠. 하나님의 형상으로 예슈아께서 오셨죠.
음.
그죠? 근데 예슈아가 잘생기셨어요? 아니면 못생기셨어요?
못생겼대요.
이사야서에 보면 예슈아께서 너무 볼품이 없으셔가지고 <laughs> 모든 사람이 얼굴을 가린다. 이게 너무 놀랍잖아요?
맞아.
예슈아께서 너무 잘생겼다 그러면 아마 형상 만들 거면 엄청나게 뭐 아직도 형상 만드시는 분도 있지만 그럴 거예요. 아주 그냥 뭐 팬시하게 판타시하게 막 이럴 텐데 아 너무 볼품이 없으셨어. 그래서 하나 어쨌든 간에 아무 형상들도 만들지 말자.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 <laughs> 맞아요.
왜? 왜 그래?
우리 여러분이 못생기면 못생길수록 예슈아의 삶을 살 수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이 얼굴, 우리 이제 드러나는 거에 좀 자유했으면 좋겠어요. 네, 진짜. 왜냐면 아무리 못생겨도 이 내면이 아름다우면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얼굴이 못생기면 못생길수록 내면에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더 좋은 사람이 되더라고요. 네, 너무 이렇게 성형을 하시거나 성형하셨다 뭐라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내가 외모에 신경 쓰는 그 순간에 내면은 덜 신경 써요. 그래서 네, 무서운 것 같아요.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외면이 못생기면 못생길수록 축복이구나. 왜요? 이미 포기하거든요. <laughs> 외면의 포기를 딱 해버리면요, 내면을 신경 써요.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. 뭐지? 못생긴 증후군이라 그랬던가? 그걸 뭐라 그러지? 어글리 증후군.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? 이런 분들은 다 착해요. <laughs> 못생기면 다 착해. 그 증후군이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우리가 외모에 내가 자신이 없다 그러면 내면을 가꾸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사실은 내면이 더 중요해요. 그래서 자유가 임할지어다. 아멘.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혹시 집에 인형이 되게 많다. 또는 어떤 뭐 형상을 만들어 놨다. 뭐 예수님의 형상이든 또는 뭐 12 제자의 형상이든 또는 뭐 코끼리 모양 또는 뭐 부엉이 막 이런 뭐 어떤 형상이든지 이 만들어 놓는 것 자체는 사실 불법이에요. 그 형상에는 영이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형상은 중요한 게 뭐냐, 뭐 형상에 귀신이 들어가냐 안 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불법으로 인해서 내 자녀 3, 4대까지 그 불법에 대한 열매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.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, 불법에.
음.
그래서 여러분이 아, 그렇구나. 내가 이거 뭐라고 얘기해요? 이거 우상숭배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저 근데 우상 이거 갖고는 있는데 이 예쁘잖아요? 인형이? 근데 저 그거 섬기지는 않아요. 절하지는 않아요. 내가 하나님 미쳤어요. 내가 절하고 섬기게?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만들지 말고 이렇게 써 있어요. 만드는 거 안 된다. 그러면 내가 안 만들었는데? 그럼 누가 만든 거 갖다 놓, 이거 아니죠. 만들지 말고의 불법을 내가 들여왔잖아요. 나도 같은 동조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질병이 들어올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가난이 들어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불순종의 결과들을 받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너네들이 나를 이런 자, 우상숭배, 우상들을 갖고 있어요. 내가 인형이나 또는 여러 형상 갖고 있는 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를 미워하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얘기해요. 나를 미워하는 거야. 아, 하나님 미워하는 거야. 너 여호와 하나님 미워하는 거야. 이렇게.
십계명에 나와 있는 거죠. 그거 하나님 미워하는 거야?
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질투가 많으신 하나님 맞네.
이렇게. 우리를 너무 사랑하는, 이건 뭐예요?
네.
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너가 사단의 종이 안 됐으면 좋겠다거든요. 안 됐으면 좋겠다. 왜? 영이기 때문에, 영이기 때문에. 이런 형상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. 그리고 우리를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여기서 말하시는 게 그거예요. 그거는 나를 미워하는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인형이나 여러 가지 뭘 갖고 있다. 이 자체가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어느 누구도 다 하나님 미워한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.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